두둥. <laughs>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소에 와 있거든요. 아이고, 너무 가까이다 대고 어떤 자존심으로 자신감으로. 네, 오늘은 저희 남편이 태권도 사범을 했을 때 <laughs> 그 학생분이 차리신 스시집인데 어, 성공했어? <laughs> 온달 뭐하니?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와 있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이거 뭐야?
게, 게껍데기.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이거는 도미라고? 도미 그거 우리 도미 따로 시킨 거 아니야 또?
음, 다,
하나도?
다, 다 시킨 거 없어.
이거는 게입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 원래 이 집이 스시를 안 하는데요. 스시를 안 하는데 오늘 사범님 오신다고 <laughs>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스시를 따로 해주시네요. 네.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만 훔쳐 먹어볼까? <laughs> 온달이 애기 보고 있어요. 참치입니다. 와, 참 진짜 맛있어. 완전 입에서 진짜 녹아버렸어요. 이거야. 진짜 오랜만에 나와서 먹게 되는 거예요. 남편 온달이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저도 방송 쪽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게 되게 오래, 오랜만인 것 같아요. 뭐 빨리. 그렇다면 온달이 제 말을 잘 안 듣기 때문에 진짜 짱. 진짜 짱이에요. 꼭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면 정말 공주가 뻥을 안 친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여기 위치가 광교라고만 알고 있는데 인사해야지 먼저.
안녕하세요. 사장, 사장, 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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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내가 이렇게 찍히잖아. 아, 사장님이시다. 저희 사장님이신데요. <laughs> 네, 여기 좀 맛있다고 말하는데 사장님 나오셨네요.
도보상공원 앞에.
저희 아들도 같이 왔습니다. 짜잔! 어, 배째다, 배째.
만들어서 드시면 되고, 여기 위에 있는 재료 이거 보리된장이에요. 이거랑 묵은지 올려가지고 치킨이랑 싸서 드시면 돼요.
네.
이거 아마 드실만 할 거예요. 생선이 맛있어서. 아, 그래?
네, 감사합니다.
안녕 좋다?
여기는 오늘동이라고요. 광교 오늘동이라고요. 광교 호수공원로에 있습니다. 위치해 있고요. 어, 네, 내비게이션에 오늘동이라고 치시면은 쉽게 찾을 수 있으실 거예요. 삼 층입니다.
어떤 자신감으로 그렇게까지 가까이 가 있는 거야, 우리로.
아, 이게 이렇게 하면은 머리가 아니 <laughs> 잘려서 나와서 이렇게 해야 돼.
저희가 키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저는 백육십에 백팔십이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잡기가 진짜 힘들어요. 굉장히. 어, 이거 근데 이게 프론트 카메라라서 이렇게 거꾸로 보일 텐데, 어, 광교?
호수공원.
호수공원, 광교 호수공원에 있는 오늘동 아이파크 그 건물인가? 네, 네, 아이파크 건물에 있는 오늘동 스시집입니다.
음, 아이파크.
스시집이 아니라 그냥 일식집?
음.
네. 평상시에는 스시를 안 한다고 하는데 오늘은 주셨어요.
<laughs>
짱. <laughs> 사장님 짱.
호수공원 놀러 오시면 한번 들려서 제 이름 대시고 그냥 드시고 가세요.
어디 보고 말하는 거야?
<laughs>
네, 그러면은 홍다한테서 <laughs> 핸드폰을 강제로 뺏은 공주입니다. 너무 맛있어서 젓가락 내놓을 수가 없어. 여러분, 드디어 도미머리입니다. 제가 진짜 생선 원래 이 살, 여기 이 위치에 있는 이 거를 엄청 좋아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듬뿍 찍어서 도미를 집에서 키우고 싶네요. <laughs> 완전 맛있어. 먹어봐.
집에서 멀어가지고 잘 못 오는데 여기 거 먹고 나면 다른 데 거 못 먹겠어.
일식은 진짜 여기입니다. 와, 와사비마저 맛있어요. 와사비가 그렇게 막 괴롭게 하는 와사비 아니야.
구운 연어, 저의 진짜 사랑입니다. 엄청 맛있어 먹어 하면서 제 입속으로 너무 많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참치도 진짜 입속에서 녹는데 연어는 진짜 말도 필요 없어. 네, 오늘은 좀 더 많이 수다를 떨고 싶지만 너무 맛있는 스시와 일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만 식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간만에 일상 영상을 올려드린 공주와 네, 옹달이었습니다. <laughs> 옹달 다시 보여주기 싫으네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